흰머리, 웃음주름, 연륜이 단순한 노화의 징후가 아니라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비밀 무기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젊은 여성과 데이트하는 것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뒤집어 보려고 하니 긴장하세요. 보톡스와 염색약은 잊어버리세요. 나이는 당신의 초능력이며 이를 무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몇 분 안에 젊은 여성들의 무릎을 약하게 만드는 여덟 가지 거부할 수 없는 연하남 유형을 알아보세요. 이제 나이를 가장 매력적인 자산으로 바꾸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방에서 가장 매력적인 남자가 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하나, 로맨틱한 마음. 자, 여러분, 로맨틱한 클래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직도 연애 편지, 촛불이 켜진 저녁 식사, 여자의 발을 쓸어주는 것을 믿는 남성이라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데이트 게임에서 엄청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우연한 만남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당신의 구식 로맨스는 희망의 등대처럼 돋보이기 때문입니다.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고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흔적을 남기세요. 비결은 거창한 제스처나 큰 돈을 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사려 깊고 개인적인 로맨스의 행동이 중요합니다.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꽃을 기억하시나요? 그 꽃으로 그녀를 놀라게 하세요. 그녀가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그녀의 가방에 격려의 메모를 남겨주세요. 이러한 작은 행동은 당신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진정한 로맨스는 단순히 당신이 하는 행동이 아니라 당신이 그녀를 어떻게 느끼게 하는지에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방에 있는 유일한 여성인 것처럼 그녀를 바라보고 그녀가 말할 때 귀를 기울이고 매일 그녀가 소중하다고 느끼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속의 로맨티시스트가 되세요. 남자아이들이 게임을 하는 세상에서 소매에 마음을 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남자가 되세요. 여러분의 진심과 열정이 모든 연령대의 여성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둘, 매력적인 수다쟁이. 여러분, 은발에 어울리는 은빛 혀를 가지고 있다면 잘 들어보세요. 매력적인 대화가가 된다는 것은 데이트 세계에서 초능력을 가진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새도 나무에서 떨어뜨릴 수 있고 새들이 줄을 서서 당신의 말을 듣게 만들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방대한 어휘력이나 멋진 명언을 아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진정으로 대화에 참여하는 능력에 관한 것입니다. 단순히 말할 차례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사려 깊게 반응하며 대화가 좋은 와인처럼 흐르도록 하는 것입니다. 비밀 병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풍요로운 삶을 살아왔고 모든 경우에 맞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대화를 주도하는 지루한 사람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다른 사람을 끌어내고 통찰력 있는 질문을 던지며 모든 사람을 가장 흥미로운 사람으로 느끼게 만드는 데 능숙합니다. 여기서 나이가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시사 문제부터 잘 알려지지 않은 역사적 사실, 철학적 논쟁, 최신 대중문화 트렌드에 이르기까지 무엇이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반짝이는 눈빛과 자기 비하적인 재치로 무장 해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혹적인 대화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옆구리가 아플 때까지 웃게 만들고 그 어느 때보다 지적인 자극을 받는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매력적인 대화가이며 당신의 말솜씨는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티켓입니다. 삼. 현명한 멘토. 여러분이 현명한 멘토라면 지적으로 호기심 많은 여성에게 개박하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인생을 살았을 뿐만 아니라 인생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운 사람이고 힘들게 얻은 통찰력을 공유할 만큼 너그러운 사람입니다. 당신의 초능력. 그것은 지식과 경험, 그리고 지혜를 전달하는 부드러운 방식이 결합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설교하거나 겸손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의 개인적 성장에서 비롯된 인내심을 바탕으로 조언을 제공합니다. 바로 여기서 여러분이 빛을 발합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잠재력을 보고 그것을 키워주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성공과 실패를 통해 얻은 실용적인 조언을 제공하면서 위험한 커리어 전환을 하도록 격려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보고 대부분의 것을 해냈으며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인생의 위험한 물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진짜 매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전히 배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모든 답을 알고 있는 척하지 마세요. 새로운 아이디어에 개방적이고 젊은 세대로부터 배우려는 열의를 갖고 틀렸을 때는 인정할 줄 아는 겸손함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자신감과 겸손함의 조합은 완전히 자성을 띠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순간에 귀중한 인생의 교훈을 제공하고 다음 순간에 그녀의 의견을 물어볼 수 있다면 금상첨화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현명한 멘토는 단순한 연애 파트너가 아니라 가이드이자 지지자이며 끊임없는 영감의 원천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성과 지혜는 나이에 상관없이 섹시합니다. 사. 자신감 넘치는 신사. 신사분들, 거만함 때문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으로 방에 들어설 때 마치 자신이 방을 소유한 것처럼 행동한다면 축하합니다. 자신감은 남성이 가질 수 있는 가장 매력적인 자질 중 하나입니다. 당신의 비밀 무기는 바로 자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피부, 주름 등 모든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나이를 숨기거나 젊은 사람들과 경쟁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잘 재단된 정장처럼 자부심과 스타일로 세월을 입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으며 그것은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나타납니다. 관심 있는 여성에게 다가가거나 의견을 나누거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자신감은 시끄럽거나 뻔뻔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것은 어떤 자랑보다 훨씬 더 강력한 조용한 확신입니다. 하지만 자신감을 완벽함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자신감 있는 신사는 자신의 결점을 인정하고 스스로를 비웃을 수 있을 만큼 안정적입니다. 강한 여성에게 위협을 받거나 도전에 겁을 먹지 않습니다. 대신 이를 성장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로 여깁니다. 여러분, 여성에게 안전함과 설렘을 동시에 느끼게 할 수 있다면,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여성의 자신감을 높일 수 있다면 대박을 터뜨린 것입니다. 자신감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어느새 그녀는 여러분과 함께라면 조금 더 크게 서고 조금 더 큰 목소리로 말하고 세상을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다섯. 성공적인 전문가. 여러분, 업무에 대한 열정을 유지하면서 커리어 사다리를 올라 정상에 깃발을 꽂았다면 귀를 기울여 보세요. 여러분은 성공한 전문가이며 침실에서만큼이나 회의실에서도 인상적인 존재입니다. 당신의 비밀 무기는 무엇인가요? 급여 규모나 직책의 명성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추진력, 결단력, 헌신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끄러워할 만한 직업 윤리와 정말 인상적인 수준의 전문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여러분이 빛납니다. 여러분은 성공뿐 아니라 열정적입니다. 최고 수준의 변호사, 혁신적인 기술 기업가, 숙련된 장인 등 자신의 업무에 대해 이야기할 때 여러분은 빛을 발합니다. 이러한 열정은 자성을 띠고 있어 다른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자신의 열정을 추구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하지만 일만 하고 놀지 않는 것은 금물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인생에 더 좋은 것들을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업계 최신 동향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면서 주말에 즉흥적인 여행을 떠나거나 미슐랭 스타를 받은 저녁 식사를 대접할 준비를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여성에게 야심찬 커리어를 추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지적으로 도전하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지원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대박을 터뜨린 것입니다. 당신의 성공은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완전히 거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섯. 건강하고 활동적인 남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아버지의 시간과 싸워 승리하고 많은 젊은 남성들이 부끄러워할 만한 수준의 체력을 유지하고 있다면 당신은 건강하고 활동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비밀 무기는 무엇인가요? 솔직히 말해서 오십 세가 넘은 남성의 복근은 꽤 인상적이지만 외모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피트니스는 절제, 헌신, 삶에 대한 열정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이 여러분이 뛰어난 부분입니다. 건강이 곧 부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허영심 때문이 아니라 가능한 한 오랫동안 최대한의 삶을 살고 싶어서 몸을 관리합니다. 새벽 여섯 시에 헬스장에 가거나 주말에 자전거를 타거나 최신 건강식품 열풍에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은 주눅 들지 않고 전염성이 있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도전적인 트레일을 하이킹하든 새로운 스포츠를 시도하든 해변에서 긴 산책을 하든 항상 모험을 즐기세요. 자신을 돌보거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여러분, 달리기에서 젊은 여성을 따라잡거나 심지어 앞지를 수 있다면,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그녀도 똑같이 하도록 격려한다면 노년기에도 활기차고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겠다는 의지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인생의 모험을 따라갈 수 있는 남자보다 더 섹시한 것은 없습니다. 일곱. 모험을 즐기는 여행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집한 것보다 더 많은 여권 우표를 수집했다면 여러분은 모험을 즐기는 여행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방랑벽은 정말 매력적입니다. 당신의 비밀 무기는 무엇인가요? 바로 세상에 대한 끊임없는 호기심과 안전지대를 벗어나고자 하는 의지입니다. 단순히 장소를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몰입합니다. 스무 개 언어로 건배를 외우고 외국 도시를 현지인처럼 탐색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빛날 수 있습니다. 여행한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들려줄 수 있는 이야기가 중요합니다. 마라케시 시장에서 흥정하는 모습부터 마추픽추에서 일출을 감상하는 모습까지 모든 상황에 맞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를 생생한 디테일과 열정으로 들려주면 상대방이 마치 여러분과 함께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모험은 멀리 떨어진 여행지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가까운 곳에서도 설렘과 새로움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새로운 퓨전 레스토랑에 가보거나 주말에 특이한 소도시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여러분의 시야를 넓혀주고 새로운 경험을 소개해주고 매일을 모험처럼 느끼게 해준다면 여러분과 함께하는 삶이 결코 지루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세계관과 모험심은 놀라울 정도로 매력적이며 세상은 여러분의 구리며 진주를 찾는 방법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여덟. 독립적인 사상가. 여러분, 무리를 따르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하며 자신이 믿는 바를 옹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귀를 기울여 보세요. 여러분은 독립적인 사상가이며 여러분의 지적 용기는 놀라울 정도로 매력적입니다. 당신의 비밀 무기는 모든 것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수년간 자신의 의견을 형성하고 폭넓은 독서를 하고 토론에 참여했습니다. 대중의 의견이나 사회적 압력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바로 여기에 여러분의 장점이 있습니다. 당신은 독단적이지 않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토론을 좋아하지만 설득력 있는 증거가 제시되면 기꺼이 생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신념이 확고하여 위협을 느끼지 않고 반대 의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고집스러운 다 아는 사람이 아니라 흥미로운 대화의 샘이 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정치, 철학, 마티니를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 등 기존의 통념에 도전하든 새로운 관점을 테이블에 가져와 보세요. 상대방이 자신의 가정에 의문을 품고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만드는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 여자의 마음만큼이나 그녀의 정신을 자극할 수 있다면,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의견을 형성하도록 격려한다면 당신은 피상적인 것보다 내실을 중요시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신의 지적 깊이와 독립적인 사고는 놀라울 정도로 매력적이며 날카로운 정신이 최고의 최음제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제 그녀가 성적 매력을 느끼는 남성의 유형을 알았으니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화면에서 두 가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세요.